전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서른두 살 회사원 스구오 마사요시입니다. 전에 신세를 졌던 이모한테 스카우트돼서 지금 회사로 이직한 뒤 부정부패를 저지르는 직원들을 처벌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또 이번에 파견될 부서 정해졌어. 어딘데요? 우리 지사 총무과, 일명 무엇이든 과. 무엇이든 과? 지사는 본사에 비해 규모가 열 배는 적잖니? 일단 총무과라는 이름은 붙어있지만 실제로는 회사 일 전반을 도맡고 있지. 바빠 보이는 곳이네요. 그래, 예전엔 정말 바빠서 실수도 참 많았는데. 어, 예전엔 그랬다면 지금은요? 요즘 들어서 실수가 눈에 띄게 줄었어. 업무 퀄리티도 좋아져서 다들 신기해하는 눈치야. 그럼 이번 업무는 비리를 잡는 게 아닌가요? 그래, 업무 능률이 개선된 이유를 알아봐줘. 이렇게 저는 지사로 향했습니다. 지사로 가기 직전에 이모가 한마디를 덧붙였어요. 거기엔 임원 딸도 있을 거야. 아마 저 사람이겠지. 진한 화장에 쩌렁쩌렁한 목소리. 다른 직원들에게 둘러싸인 그 여자의 이름은 야카마시 레나. 입사한 지는 반년 정도. 입사 시기가 업무 능률이 올라간 시점과 딱 맞았죠. 부장님, 말씀하셨던 거 다 했어요. 마감일은 모레까지인데 빨리 했네요. 일은 스피드랑 정확성이 생명이잖아요. 자료를 살펴보니 깔끔하고 썩 괜찮아서 이 직원 덕분인가 싶었지만 제 저스티스 센서가 뭔가 찜찜하다는 경보를 울렸기 때문에 저는 한동안 이 부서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겐 다른 업무도 있어서. 왜 그러세요, 시미즈 씨? 아... 하실 말씀 있으세요? 음? 아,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아, 참, 다른 업무도 있어서 보통 오후까지는 지사에 있고 그 후에 본사로 출근하는 일이 잦아 부서 상황을 쭉 지켜보지는 못했죠. 어느 날 레나 씨한테 메시지가 왔습니다. 저기요, 부장님. 네, 무슨 일인가요? 부장님 있잖아요. 또 시미즈 씨가 일 땡땡이 쳤지 뭐예요? 네? 또라니요? 예전부터 일을 못해도 너무 못해서 우리 부서에 짐이 되고 있다는 거 모르셨어요? 그런 얘기는 들은 적 없는데요. 다른 직원들이 힘들게 뒤치다꺼리를 하고 있어요. 회사에서 제 몫도 못하는 사람이 월급 도둑이 아니고 뭐겠어요? 제가 업무 분담을 잘못했나 봐요. 우선 시미즈 씨랑 직접 얘기해 볼게요. 그 전에 다른 직원들 얘기도 잘 들어주세요. 모두 다 저랑 같은 마음일걸요? 네, 다른 분들 얘기도 들어볼게요. 알려줘서 고마워요, 레나 씨. 뭘 이런 거 가지고요. 부장님을 위해서라면. <laughs> 어, 어, 뭐지? 등에 달팽이가 기어가는 듯한 이 소름 돋는 느낌은? 아, 그리고요. 업무에 관해 상담드리고 싶은 것도 있는데. 네, 말씀하세요. 회사에서 얘기하는 것도 좀 그러니까 같이 식사라도 하실래요? 부장님 환영회도 할 겸요. 으아, 그래요. 다들 시간 괜찮으면 회식 한번 해요. 아이 참, 당연히 단둘이서 가야죠.
마음은 고마운데 젊은 여직원이랑 둘이 있으면 오해를 살 수도 있으니 직원들 다 같이 가요.
에이, 오해 사는 게 뭐 어때서요?
어떻기는 마음만 받을게요.
아, 아쉬워라. 그럼 다음에 가요.
그 뒤로 직원들을 불러 이야기를 들어봤지만 다들 레나 씨와 같은 말뿐이었어요. 물론 시미즈 씨한테도 물어봤는데 고개를 숙이며 직원들 말이 맞다, 미안하다 란 말뿐이었죠. 며칠 뒤 저는 평소처럼 오후에는 본사에 다녀온 뒤 다시 지사로 돌아왔습니다. 아홉 시가 넘은 시각이었죠. 시간도 시간이니 회사에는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사무실에는 불이 켜져 있었어요. 시미즈 씨?
부, 부장님.
이렇게 늦게까지 일해요?
아, 네, 다 못해서요.
그 상처는 뭐예요?
아, 좀 넘어졌어요.
이 자료 내가 레나 씨한테 부탁한 건데.
아, 그게 그러니까 레나 씨가 제 일을 대신 해주셨거든요. 시, 신경 쓰지 마세요.
역시 이상해. 제 마음속 의문은 어느새 확신으로 바뀌었어요. 하지만 지사와 본사를 오가는 상황에서 증거를 모으기는 어려웠죠. 그때 머릿속에 좋은 작전이 떠올랐어요. 다음 날, 이 목록에 있는 데이터를 워드로 보내줄래요? 첨삭할 때 편하거든요.
네.
전 평소처럼 직원들에게 업무를 분담했고 시미즈 씨를 제외한 직원들은 다들 이, 삼 일 내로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받은 자료들을 주말에 확인해보고 엄청난 사실을 발견했죠. 시미즈 씨.
아, 부장님.
솔직히 물을게요. 다른 직원들이 시미즈 씨한테 일을 떠넘겼죠?
네?
다른 직원들이 제출한 자료 시미즈 씨가 만든 거잖아요.
어, 어떻게?
저도 총무부 상황을 좀 알아봤어요. 전 시미즈 씨 편이에요. 저한테 무슨 일인지 말해주세요.
근데 제가 말하면...
시미즈 씨한테 불똥 안 튀도록 할게요.
정말요?
전 거짓말 정말 싫어합니다.
실은 레나 씨가 절 협박하고 있어요.
협박이요? 시미즈 씨는 겁먹은 듯이 레나 씨에게 받은 메시지를 저한테 보여줬어요.
시미즈 씨, 이번에도 내일 좀 해줘. 삼 일 내로 부탁해. 저기 시간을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이번에는 업무가 좀 많아서 손이 부족할 것 같아요.
뭐? 어디서 말대답이야? 우리 아빠 이 회사 임원이거든? 내 말 한마디면 당신 자르는 건 일도 아니야. 설마 잊은 건 아니겠지?
죄송해요. 제가 할게요. 그런데 시간을 조금만 더 주시면...
시간 부족하면 야근하면 되잖아.
지금도 많이 하고 있어요. 저희 동생도 걱정이 많아서.
네 동생이 내 알바니?
그래, 동생이라도 불러서 일 좀 시켜.
동생은 아직 고등학생이에요.
부모가 죽고 혼자서 동생 키우고 있지? 너 직장 잃으면 네 동생도 곤란해지는 거 알지?
알겠어요. 삼 일 내로 할게요.
꼰질러봤자 소용없다. 너 빼고 다른 직원들은 다 내 편이거든. 허튼 짓 하면 모가지야, 모가지.
이게 다 뭡니까? 처음엔 가벼운 부탁이었어요. 저도 여유가 있어서 흔쾌히 부탁을 들어줬는데 레나 씨가 제 사정을 알게 되자 일을 전부 저한테 떠넘기기 시작했죠. 어느새 다른 직원들 일도 제 차지가 됐어요. 전에 있던 상사한텐 얘기 안 했어요? 얘기했죠. 근데 저한테 일을 떠넘긴 게 찔렸는지 다른 직원들도 입을 맞춰 저에 대한 악담을 늘어놓는 바람에 절 믿어주지 않았어요. 그랬군요. 하지만 동생을 생각하면 도저히 일을 그만둘 수 없어서 정말 어떡하면 좋을지. 그런데 그 상처는요? 레나 씨가 절 밀쳤어요. 부장님한테 식사 제의 거절당했다고 심기가 불편해 보였거든요. 나 때문에? 아니요. 부장님이 새로 오시면 항상 그래요. 쓸데없는 말 하지 말라는 협박이죠. 그제서야 모든 게 이해됐어요. 이 총무과의 일을 전부 도맡고 있었던 건 시미즈 씨였고 뒤에서 그 공을 가로채는 악행을 저지른 사람이 레나 씨였죠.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치 않겠다. 다음 주 업무회의 날 직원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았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직원들은 이번 일도 시미즈 씨한테 떠넘기면 된다는 듯 여유만만했죠. 그 얼굴을 당장 하얗게 질리도록 해주겠어. 오늘은 업무 실태에 대해 논의하도록 하죠. 저번에 여러분이 제출해주신 자료를 토대로 사원들의 업무량을 가시화한 그래프입니다.
어?
저희 부서는 거의 모든 업무를 시미즈 씨 혼자 하고 계십니다.
자, 잠깐만요. 그게 아니죠. 반대잖아요. 반대. 구십 퍼센트가 저희고 시미즈 씨는 십 퍼센트도 안 한다니까요. 마, 맞아요.
제출은 본인이 했겠지만 정작 그걸 만든 건 시미즈 씨잖아요.
보지도 않고 부장님이 그걸 어떻게 알아요?
제가 왜 저번 주에 데이터를 워드로 제출해달라고 했는지 이유를 아세요?
아, 아니요, 몰라요.
워드는 누가 언제 무엇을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메타데이터라는 게 남아있거든요.
뭐라고요?
그걸 보면 모든 자료를 시미즈 씨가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심지어 최종 갱신 시간이 늦은 밤인 것도 꽤 많았어요. 당신들은 시미즈 씨의 가정 상황을 약점 잡아서 자신들의 일을 전부 떠넘기고 그 계략을 숨기려고 거짓말을 한 거죠. 비겁하기 짝이 없군.
어, 우리 아빠가 여기 임원이야. 겨우 평사원 주제에 그런 가당치도 않은 말을 하다니.
그 말 이 사람 앞에서도 할 수 있겠어요?
아빠!
당신 아버지가 비리를 저질렀지 뭐야? 마침 마사요시도 얘기를 꺼내길래 먼저 불러서 조사해봤지.
아빠가 비리를?
자, 이제 아버지를 방패 삼을 수도 없겠군요. 레나 씨, 이제 어떡할 거죠?
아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며. 무슨 일이 생겨도 아빠가 다 책임진다며.
이젠 안 돼. 아빠도 이 회사 못 다니게 생겼어.
말도 안 돼.
사과하세요.
뭔 사과?
여지껏 당신이 나한테 했던 짓 지금 여기서 사과하라고요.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그 뒤로 두 부녀는 징계 해고를 당했어요. 이모가 말하길 아빠 쪽은 회사 경비를 횡령한 탓에 회사로부터 거액의 배상금을 청구당했답니다. 부녀 둘 다 직장을 잃고 가난에 쪼들리게 됐죠. 파산하기 직전이라고 합니다. 시미즈 씨한테 일을 떠넘긴 다른 직원들은 좌천을 당하거나 사직서를 내거나 두 가지 선택지 중 결국 전부 사직서를 냈고 회사를 떠났죠. 한편 업무 분담이 정상적으로 돌아온 총무과는 과잉 업무가 사라졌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여섯 명의 일을 오 일 만에 해낸 시미즈 씨는 자기 일을 하루 만에 끝내버리는 유능한 인재로 거듭나게 됐죠. 제 말을 들은 이모는 업무 효율부를 신설하셨고 시미즈 씨에게 부장 자리를 맡기셨어요. 지금 시미즈 씨는 여러 부서의 업무 내용을 배운 뒤 시행착오를 거쳐 업무 능률을 올리기 위한 방법을 찾고 있어요. 분명 머지않아 그 효과가 나오겠죠? 이번에는 업무 능률의 비법을 알아내라는 임무와 부정부패 척결을 동시에 해냈습니다. 시미즈 씨는 정말 우수한 인재야. 다른 회사에 안 뺏겨서 다행이야. 이번에도 수고했어, 마사요시. 시미즈 씨가 활기를 찾아서 다행이네요. 너도 활기 넘치던데 뭘. 불의를 못 참는 성격이라 그렇죠. <laughs> 너도 우리 회사에 꼭 필요한 인재야. 어디 보자. 다음은? 또 다음 일이에요? 한숨만 돌리게 해줘요. 만날 여자도 없으면서. 저도 연애하고 싶은데 안 생긴단 말이에요. 어머, 왠지 일하다 만날 것 같은 예감이 드는걸? 또 그런 말로 일에 끌어들이려고. 진짜야. 어디 보자. 헤어스타일은 한쪽으로 따은 갈색 머리고 고양이 눈매에 안경 쓴 여자일걸? 네? 엄청 구체적이네요. 내 감은 백발백중이라고? <laughs> 여자친구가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부정부패 척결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네요.